오늘 아침 여러분의 주의를 환기시키고 싶은 말씀은 에베소서 여섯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형제들이여, 주 안에서 그리고 그분의 능력의 힘으로 강해지십시오. 마귀의 간계에 맞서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십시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정사와 권세와 이 세상의 어둠의 통치자들과 높은 곳에 있는 영적 악에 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악한 날에 저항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십시오. 우리가 설 수 있는 모든 것을 한 후에도 우리는 여전히 이 위대한 구절을 보고 있으며 현재 우리는 주로 마귀의 간계에 관한 문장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도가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한 우리가 맞서 싸워야 할 것에 대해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음을 봅니다. 비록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죄와 사탄의 노예 상태에서 구원받았지만 우리는 여전히 마귀의 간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는 결코 우리를 그의 왕국으로 되돌릴 수 없지만 하나님의 왕국에서 우리에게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며 그것은 우리가 이미 고려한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지금 우리는 특히 그가 우리의 경험 영역에서 우리를 공격하는 방식에 관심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마음, 경험 및 실천에 대한 공격으로 세분화했습니다. 물론 이들은 모두 서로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지만 우리의 생각에 약간의 분류가 있는 것이 좋으며 우리는 그가 모든 방면에서 우리를 공격하는 것을 봅니다. 이제 우리는 마귀가 그의 간계를 통해 우리 개인적인 경험, 즉 그리스도인의 삶을 즐기는 측면, 우리의 확신에 관한 전체 문제에 대해 우리를 공격하는 것을 살펴보았으며 다양한 측면에서 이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경험 영역에서 그리스도인에 대한 공격이라는 일반적인 제목 아래의 마지막 소제목으로 오는데 나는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마지막까지 남겨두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실제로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해온 모든 경험의 빛을 비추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자아의 문제, 마귀의 간계에 의해 급성화된 자아의 문제에 관한 우리에 대한 적의 공격입니다. 내가 생각하기에 이것은 교회의 삶을 장식한 모든 위대한 성인들의 보편적인 증언입니다. 그들이 직면해야 했던 가장 큰 적이자 그들 자신과 관련된 마지막 적은 항상 자아입니다. 이것이 보편적인 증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전기를 읽고 일기를 읽어보면 이것이 어디에서나 발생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인간의 가장 큰 전투는 궁극적으로 자기 자신과의 전투입니다. 이것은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이 책, 즉 성경의 교리에 따르면 자아는 모든 악의 원인입니다. 그것은 모든 죄의 원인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물에서 처음 타락한 자는 마귀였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에 의해 창조되었습니다. 그는 완벽하게 창조되었습니다. 그는 비상한 능력과 재능, 힘과 이해력을 부여받았고 하나님의 창조의 궁창의 밝은 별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가 교만 때문에 타락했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그것은 자아의 표현에 불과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반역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신보다 더 크다는 사실을 싫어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등하고 하나님만큼 크고 하나님만큼 중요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천사적 존재, 즉 세라핌 존재에서도 자아가 존재하고 그 자아가 그곳에서 파멸의 원인이 된다는 사실에서 모든 악이 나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마귀의 타락, 즉 죄와 악의 모든 문제로 이어진 이 우주 이전의 타락의 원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고 사람들을 만들어 낙원에 배치한 후 사람들이 다시 타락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실패 원인은 일어났던 일의 반복에 불과했습니다. 마귀는 이것을 매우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가 따라야 할 노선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남자들과 여자를 함정에 빠뜨릴 가능성이 높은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여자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까? 그가 그렇게 말한 이유는 만약 여러분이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에서 먹으면 여러분 자신이 신들처럼 될 것이라는 것을 그가 매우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교만을 자극했습니다. 그는 자아를 자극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그 열매를 먹으면 그것은 당신이 진정으로 누구인지, 당신의 능력과 가능성이 드물게 무엇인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의 타락 원인과 똑같은 방식으로 인간의 타락 원인은 이 특정한 형태의 교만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마귀가 지속적으로 그의 교활함 속에서 우리 인격의 이 특정한 측면을 이용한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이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다면 이것이 두드러진 문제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성경은 단순한 교과서가 아니라 역사에 관한 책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개인들과 개별 국가들에 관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구약과 신약을 읽어보면 이 끔찍한 자아 문제보다 더 자주 머리를 드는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개인에게서, 그룹에서, 그리고 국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자아 문제가 인류의 긴 역사에서 어떤 파괴를 가져왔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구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약에도 있습니다. 복음서에서 우리 주님의 친구와 동역자의 내부 서클에 있는 특권을 가진 이 사람들에 대해 읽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들 중 누가 가장 위대해야 하는지에 대해 서로 논쟁하고 있었다는 것을 읽는 것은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그 모든 특권과 축복으로 심지어 그의 임재 가운데서도 그들은 누가 가장 위대해야 하는지에 대해 서로 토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세베대의 자녀들의 이야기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어머니를 보내어 주님께 그가 자신의 왕국에 오실 때 그녀의 두 아들이 가장 중요한 위치에 하나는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서야 하는지 물어보게 했습니다. 심지어 제자들 자신의 내부 서클에서도 그랬습니다. 이런 이유로 구약과 신약 모두에서 이 특정한 위험에 대해 지속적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내 생각에 이 끔찍한 자아 문제보다 더 자주 발생하고 더 자주 경고되는 주제는 없습니다. 우리 주님은 항상 작은 아이의 관점에서 그리스도인 남성들의 이미지를 제시함으로써 이것을 특별히 강조했습니다. 그는 그렇게 합니다. 여성들이 축복을 받기 위해 어린아이들을 그에게 데려왔을 때 제자들이 여성들을 막으려고 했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허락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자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회개하지 않고 어린아이들처럼 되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는 작은 아이를 데려와 중간에 세웁니다. 이것이 그의 가르침이 항상 그리고 어디에서나 있는 것입니다. 그는 어린아이다움의 요소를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궁극적인 특성으로 내세웁니다. 물론 그의 자신의 가르침 외에도 그의 자신의 인격이 있습니다. 여기 그가 있습니다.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 여러분은 이 놀라운 품성, 즉 상한 갈대에 즉시 감동받지 않고는 그를 생각할 수도 바라볼 수도 없습니다. 그는 연기나는 심지를 꺼뜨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완전한 겸손함, 군중으로부터 벗어나려고 노력했던 방식, 자신을 항상 숨기려고 했던 방식을 끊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겉으로 보이는 것, 자기 광고의 부재에 감동받지 않고는 네 복음서를 읽을 수 없습니다. 그는 그 모든 것의 부정이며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입니다. 성경의 중심부인 네 복음서와 그에 대한 이미지를 읽을 때 그는 우뚝 서서 두드러집니다. 이 모든 것을 말하는 이유는 오늘 아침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이 주제의 중요성을 상기시키기 위함입니다. 오, 마귀는 이것을 얼마나 잘 알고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마귀가 교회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망치고 그리스도의 증언을 망치기 위해 가장 자주 사용하는 것은 각 개인의 교회 생활에 존재하는 자아의 문제를 가지고 놀기만 하면 됩니다. 그는 어떻게 그것을 하는가? 물론 그 방법은 거의 끝이 없습니다. 몇 가지만 골라보겠습니다. 물론 그는 교만의 영역에서 자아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것은 아마도 제일 먼저 오는 것이며 우리를 자랑스럽게 만들려고 합니다. 무엇에 대해? 바로 은사에 관해서입니다. 그는 사람들이 자신의 두뇌, 이해력, 지식에 자부심을 갖도록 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을 보십시오. 강한 형제, 약한 형제, 다른 사람들을 경멸하는 지식과 이해력을 가진 사람들. 얼마나 전형적입니까? 보십시오. 거기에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전체가 분열되고 지식과 이해의 교만 때문에 크게 망가졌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자주 일어납니까? 얼마나 여전히 발생합니까? 저는 말합니다. 이러한 특정한 지성, 인식, 이해, 그리고 지식으로 이어지는 은사에 대한 교만. 그런 다음 사람은 자신의 말하는 능력에 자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말하는 은사, 즉 사물을 명확하고 분명하게 말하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능력을 갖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은사입니다. 오, 얼마나 많은 설교자들이 그로 인해 망가졌습니까? 그의 유창한 말솜씨, 노래하는 은사 때문에. 교회의 역사를 보십시오. 교회 역사에서 합창단이 논쟁하는 것보다 더 큰 피해를 입힌 것이 있을까요? 누가 우선권을 갖는가? 그것은 악명 높습니다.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능력은 위대한 은사이지만 자신의 약점에 주의를 끌거나 전체 회중보다 조금 앞서거나 또는 조금 뒤에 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은사입니다. 여러분의 목소리가 두드러집니다. 그것이 모두 얼마나 미묘한지요. 마귀의 관계 보시다시피 또는 더 시끄럽게 혼합되지 않게 조화와 단결을 갖지 않게. 이제 이것들은 마귀가 이러한 특정한 은사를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그는 우리의 교만을 부풀립니다. 그리고 저는 말합니다. 여러분은 모든 끔찍한 경고와 함께 그것이 한 번에 여러분 앞에 놓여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그리고 특히 열두 장에는 은사, 영적 은사 때문에 문제가 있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일부는 기적을 행하거나 방언으로 말하거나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었고 다른 사람들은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이러한 다양한 은사의 소유로 인해 분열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것이 거의 끝없이 확장되고 확장될 수 있는 문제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와 보세요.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경험 영역에서 교만을 불러일으키는 위험. 이것은 매우 특별한 것이지만 마귀의 교활함과 교묘함을 매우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그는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의 삶을 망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그의 즐거움과 유용성에 관해서 단순히 누군가가 가졌던 경험의 장엄함을 가져와서 그것에 대해 그를 부풀리면 그는 자신의 경험, 자신의 영적 경험에서 터져나오게 할 것입니다. 매우 극적인 회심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지만 어떤 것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매우 극적인 경험이었다면 마귀는 즉시 그의 기회를 봅니다. 그는 이것을 만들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하고 다른 사람들은 그들의 어리석음 속에서 그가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도록 내버려 둘 것입니다. 그들은 그를 일종의 작은 별로 내세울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어디에 있는지 알기도 전에 그 불쌍한 사람은 자신의 경험을 자랑합니다. 더 이상 주님 안에서 자랑하지 않고 자신과 자신의 경험을 자랑합니다. 내 앞에서 일어났고 이것을 내 마음속에 한 번에 새겨놓은 어떤 일에 대해 내가 여러분에게 말했는지 기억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에게 이 문제가 얼마나 우스꽝스러워질 수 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 자신의 영적 경험에서 터져나오는 이 경향은 심지어 사람들이 과거의 죄성에 대해 자랑하는 것을 들을 정도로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들의 목적은 그들의 경험, 그들의 삶에서 일어난 큰 변화를 극적으로 만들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나는 절대 잊지 못할 것입니다. 제 사역 초기에 여러 남성들이 자신의 경험을 나누도록 앞으로 불려진 야외 집회에서 저는 이것을 들었습니다. 한 남자가 앞으로 나와 자신의 위대한 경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가 어떻게 끔찍한 술꾼이었는지 등등, 그리고 그는 우리에게 세부사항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어떻게 변했는지, 그리고 그는 죄스러운 부분까지도 큰 즐거움으로 그것을 했습니다. 자, 그가 끝나고 다음 사람들이 앞으로 불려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내 형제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여러분에게 그의 죄에 대한 경험을 말했습니다. 그는 죄가 무엇인지 모릅니다. 내가 말해주겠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과거 죄성에서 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거의 죄와 범죄의 경쟁이 되었고 누가 더 어두운 그림을 그릴 수 있는지 경쟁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모두 교만과 자랑의 정신으로 일어났습니다. 마귀는 보시다시피 이 가장 부드럽고 섬세하고 민감한 입질, 즉 삶의 큰 변화의 홈, 영광, 그리고 장엄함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 불쌍한 사람의 교만을 증가시켰습니다. 그것은 실제로 둘 다에게 적용되었습니다. 그들은 자신과 과거의 죄성에 대해 자랑했기 때문에 그들의 증언은 완전히 가치가 없었고 제 생각에는 좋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은 해를 끼쳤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마귀가 우리를 붙잡을 수 있는 다른 것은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일어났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가장 모호한 은사까지도 취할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것을 이 미묘한 방식으로 비틀어서 그가 자신을 그것에 관여시키고 모든 것이 망가지게 할 것입니다. 매우 좋습니다. 그가 우리의 교만에 영향을 미치는 한 가지 명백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물론 취할 수 있는 다른 형태는 자아에서 나오는 다양한 욕망들입니다. 항상 중요성에 대한 욕망, 지위에 대한 욕망 또는 요한의 세 번째 서신에서 우월성에 대한 욕망으로 설명된 욕망입니다. 우리는 디오드레베라는 사람에 대해 들었는데 요한에 따르면 그는 으뜸되기를 사랑한다고 합니다. 그는 교회에 큰 피해를 입힌 사람이었습니다. 왜 글쎄요? 그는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는 구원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항상 으뜸되기를, 가장 중요한 사람이 되기를 좋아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자신의 삶에서 일어난 피해는 말할 것도 없고 교회의 삶에 큰 해를 끼쳤습니다. 으뜸되기를 좋아합니다. 그것은 남성에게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빌립보서 네 장 이 절에서 우리가 읽는 것을 들어보십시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